자, 달나라골프 또 한번 합시다. 근데 여러분들이 알 게 뭐냐면 오른손 그립도 중요하고 왼손 그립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잘못 알고 있는 상식이 이게 참 미치죠. 오른손 그립에 엄지 검지를 이렇게 띱니다. 이 검지를 띄우는 방법이 이 채가 top에 갔을 때, top에 갔을 때 이 채가 이러면은 이 여기에 공간이 생겨요. 엄지 검지에 공간이 생겨서 이게 올라갔을 때 이게 채가 헤드가 대 등 뒤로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지진 않겠지만 이렇게 떨어져서 플랫하게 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른손 엄지하고 검지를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검지를 이렇게 올리죠. 마디 하나를 이렇게. 그러면 이쪽 왼손에 하고 오른손 검지하고 이렇게 서로 맞물려 가지고 결국은 이 라인이 생기는 건데 자기 궤도가 이거를 잘못 알아가지고 오른손 검지를 이렇게 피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여러분들이 알지만 골프는 요 근육만 쓰는 거예요. 아래 근육만. 굳이 자르자면은 가운데 손가락 아랫부분 요 근육만 쓰고 요 근육으로만 잡고서 뭘 해야지 요거 두 개는 힘을 주면 안 됩니다. 저는 새끼도 힘을 못 주게 하는 사람이에요. 아마추어는 아마추어답게 자기가 골프를 배워야 되는데 새끼에 힘을 주면 팔꿈치가 펴져요. 새끼에 힘을 안 주면은 팔꿈치가 구부러집니다. 그래서 저는 백을 내 몸에서 멀리 멀리 이렇게 가르치는데 결국은 골프는 요 약지 중지만 힘을 줘야 돼요. 그립을. 근데 저는 왼손을 그냥 붙였다 하고 당겨 가지고 저는 왼손도 못 쥐게 합니다. 그러면 오른손에 중지는 반을 모르니까 40%만 쥐라고 그러면 결국은 오른손 약지 하나만 잡아서 그립이 거는 거예요. 잡는 게 아니라. 잡았다 하면 힘들어가죠. 그쵸? 내 몸에서 빠져나가지 않을 정도만 되면 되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왜 엄지검지를 이렇게 하는가 하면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등 뒤로 떨어지니까는 이게 걸어주는 건데 또 그립 사이에 공간이 생기면은 top에 가서 이게 놓으니까는 요 손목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받쳐줘야 되는 거죠. 검지로 자연스럽게 받쳐줘야 되는데 이걸 힘을 줍니다. 이렇게 힘을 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top에 올라갔을 때는 엎어 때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른손 엄지 검지에 힘을 주면은 엎어 때리든지 하여튼 뭐 이상한 그런 샷이 나옵니다. 컨디션 안 좋을 땐 진짜 세상에도 없는 샷이 나오겠죠. 그쵸? 오른손 엄지 검지로 힘을 주는 게 아니에요. 만약 손가락이 짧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의외로. 그런 분들은 그냥 너무 띄우지 말고 그냥 살짝 아주 아주 살짝만 띄워놓고 해도 돼요. 편하게. 결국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이거를 너무 이렇게 힘을 주면은 결국은 자기는 그러면 힘을 안 준다고 또 이걸 띱니다. 이렇게. 이렇게. 손에서. 제 말씀을 잘 들으세요. 손에서 그립에서 손가락을 이렇게 떼요. 엄지 검지를. 그러면 엄지 검지에 힘을 안 준다고 또 띄면은 뛰는 자체가 힘을 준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냥 자기 힘 빼가지고 있는 대로 있으면 이렇게 되겠죠. 편하게. 이렇게 되든지. 절대로 오른손 엄지 검지를 자기가 잘못 앉는 상식으로 힘주지 말랜다고 이렇게 뛰는 분들이 있어요. 피든지. 이건 더 나쁘지만 이걸 또 띄어요. 뛰면은 자기 생각에는 이 엄지 검지가 힘이 없는 것 같지만 이건 힘을 준 겁니다. 절대로 과오죠. 잘못 알고 있는 거죠. 그냥 붙이는 둥 마는 둥 당겨 잡고 붙이는 둥 마는 둥 하는 거지. 이 엄지검지 힘준 거 그립을 고쳐놓으니까 볼 똑바로 기가 막히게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 항상 골프는 자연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잡는 것도 자연스럽게 자기 몸에 맞게 잡아야죠. 그렇지만 이게 넘어가니까는 이치적으로 이 손을 약간 거는 거죠. 걸어줘야 되는데 살짝 넘어가지 않게 등 뒤로. 근데 손가락이 짧아가지고 일부러 이거를 세우면은 힘들어가가지고 이거는 골프를 칠 수가 없어요. 엎어 때릴 수밖에 없어요. 제가 하는 얘기는 항상 중요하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왜 달나라 골프라고 그러냐면 지구상에 지금 골퍼들이 너무 잘못 알고 있는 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웃기는 얘기로 달나라 골프 하자고 그랬는데 편하게 하자는 거죠. 쉽고 편하고 오래 치고 부상 안 당하고 아마추어는 아마추어답게 치셔야 돼. 요번에 김인경이 또 우승했죠. 그 왜 했겠어요? 프로들 인터뷰하는 걸 잘 들어보세요. 어때요? 그러면 그냥이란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그냥 쳤다고. 편하게.
그게 뭐냐면 자연스럽게, 마음도 자연스럽고 몸도 자연스럽고 결국은 그립도 손에 힘이 안 들어가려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대고만 가야 되는데 이거를 힘을 빼낸다고 아예 이렇게 손가락에 힘을 빼낸다고 그립에서 띄든지 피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자기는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제로 피고 이러면은 이게 힘이 들어간 겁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놔두면 아무 하자 없이, 이 골프는 앉아있는 사람 귀싸대기 때리는 거예요. 아래 근육만 들어가야지 이 위에 근육이 들어가면 엎어 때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그립을 잘못 알아가지고 오른손 검지, 엄지를 띄든지 이렇게 뻗든지 이런 룰을 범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즐겁게 달나라에 가서 골프 칩시다. 예? 잘못 알고 있지 마시고.